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싱글 만들기 구싱만의 우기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영상 좀 먼거리 퍼팅 잘하는 방법에 이어서 오른쪽 왼쪽으로 퍼팅을 잘하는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필드에 가면 똑바로 퍼팅하는 경우보다는 오른쪽 경사나 왼쪽 경사로 퍼팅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요. 그런데 퍼팅 연습은 똑바로 이렇게 거리 연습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퍼팅을 또 좀 잘하는 연습 방법을 우기프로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연습하실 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우기프로가 오른쪽 왼쪽으로 퍼팅하는 연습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내가 퍼팅을 잘 못하는 방향을 찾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뭐 그린에서, 연습 그린에서 해보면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뭐 매일 가서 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연습하는 시스템에서 이 퍼팅 연습 모드에 보시면은 지금은 평지로 돼 있는데요. 자, 우기프로 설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지금 GDR 같은 경우에는 퍼팅에서 여기 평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훅 lie, 슬라이스 lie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hook lie를 먼저 해볼 텐데 경사 단계는 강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GDR 퍼팅 연습 모드에서 hook lie로 설정을 했더니 오른쪽이 높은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진 형태의 이 퍼팅 연습 모드가 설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리는 이제 우기프로는 10m 정도로 설정을 하고 그린 스피드는 매우 빠름으로 설정을 해서 이 방향 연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기프로는 어떻게 연습을 하냐면요. 일단 hook lie 모드로 해서 공을 10개 정도 쳐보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슬라이스 모드로 해서 공을 10개 정도를 쳐봅니다. 그 10개 정도 퍼팅한 평균을 구했을 때 제가 잘 안 되는 방향이 있어요. 그러면 그쪽 방향 연습을 조금 더 하는 게 경사 연습의 핵심입니다. 자, 원래는 10개씩 연습을 하는데 지금은 우기프로가 그냥 빨리 보여드려야 되니까 hook lie로 5개, 그 다음에 슬라이스 lie로 5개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방향은 오른쪽 한 클럽 반 정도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서가지고 일단 5개 쳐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향을 틀지 말고 똑같은 방향으로 그냥 스탠스도 바꾸지 말고요. 똑같이 또. 오케이. 하나는 컨시드 받았고요. 공 위치도 똑같이 놓고 세 번 더. 지금도 조금 짧았네요.
이렇게 지금 4개 중에서 2개를 컨시드 받았고요. 네, 일단 방향은 거의 비슷하게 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컨시드를 2개 정도 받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반대로 슬라이스 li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왼쪽이 높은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경사 모양으로 세팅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또 왼쪽으로 지금 한 클럽 반 정도 방향으로 설정을 해서 한번 또 퍼팅을 5개 해볼게요. 자, 요렇게 지금 슬라이스 lie로 해서 또 5개를 쳤는데, 지금 우기프로가 퍼팅을 5개 5개 해본 결과 지금 슬라이스 lie 쪽, 즉 왼쪽 방향의 퍼팅이 조금 불편해요. 지금 거리도 조금 왔다 갔다 하고 방향도 오히려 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우기프로는 사실 스윙 궤도, 즉 구질이 드로우 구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퍼팅도 좀 오른쪽 약간 인아웃 궤도처럼 퍼팅하는 게 좀 편하고, 오히려 out-in 궤도로 퍼팅할 때가 살짝 불편하거든요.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도 아마 이 오른쪽 왼쪽으로 퍼팅을 한 10개씩 해보시면 물론 본인의 구질, 뭐 페이드 구질이든 드로우 구질이든 본인의 기본 스윙 궤도 쪽으로 퍼팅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거고, 반대쪽으로 퍼팅하는 게 조금 더 불편합니다. 근데 간혹 반대인 경우가 있긴 한데, 어찌됐든 내가 퍼팅을 했을 때 좀 불편한 쪽 방향의 연습을 조금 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필드에 가시면 내가 오늘따라 퍼팅이 잘 안 됐다라고 느껴졌을 때 아마 잘 모르시겠지만 본인이 잘 안 되는 쪽에 경사가 많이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연습을 통해서 오른쪽 왼쪽 내가 퍼팅을 일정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필드에 갔을 때 내 오른쪽 왼쪽 경사가 어디에 걸리더라도 아마 다 똑같이 퍼팅을 잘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짧은 거리, 먼 거리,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까지 퍼팅 연습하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스코어 팍팍!
줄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우기프로의 노하우를 쭉쭉 뽑아내는 거 아시죠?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